요즘에 야장이 그렇게 크게 유행이잖아요. 끝에 보입니다. 용마 야시장. 어따, 어, 매장이 상당히 큽니다. 아이고, 화환 봐라. 엄청 많네, 화환이. 뭐야. 소주. 예, 분위기 좋다. 소주를 또. 아, 요새 술이 맛있더라고.
어, 다시, 다시 드세요.
다시 본능이 있게.
그 여기 화, 화장실이 엄청 핫해가지고 한번 챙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꼭 챙겨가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갈비찜소. 아, 이 세트라서 이게 다 같이 나오는 거구나. 네, 원래 케첩은 어, 어. 와, 내 생일도 아닌데. 아, 소주 많이 먹겠다. 이게 시그니처예요, 갈비찜이. 이 집에 갈비찜부터. 여수, 여수 갈비찜.
여수의 포차거리.
음, 갈비찜 맛 되게 특이하다. 근데 산미가 있는데 괜찮지 않나? 아유, 소주, 소주도 한 잔 또.
간장 찍어 먹자 맛.
어, 맛있다. 이게 뭔데? 갓김치? 갓김치로 김치찌짐 잘라져 있어. 조선 피자이가 갓김치 해물전. 이게 또 무슨 맛일란고? 음. <laughs> 근데 군내도 하나도 없다. 바삭바삭하게 끝에. 와, 내 컨텐츠가 이게 술 아닌데 원래. 음. 또 느낌 다르네, 김치전이랑. 좀 되게 부드럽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이구. 야, 이게 <laughs> 원래 야장이 이런 거 아이가? 양이 많아서 그런가 봐. 음, 어, 맛있다, 국물. 어, 국물이 찐인데. 이 맛있는 국물을 아까 쏟았다고?
딱 맞네.
아, 국물 맛있다. 아, 국물 맛있다, 국물. 와, 죽인다, 이거. 갓 두루치기랑 두부.
우와.
우와, 칼국수.
밑에 뭐 깔려있나?
예? 우와. 어. 음, 어, 맛있네, 이거.
와, 비 많이 온다.
비 오는 거예요? 아우, 낭만이, 낭만이네. 갓김치랑 해가지고. 와, 이거 완전 이런 또 숨은 맛집이 있었네. 또 화장실. 안 나가고 싶은데.